네, 안녕하세요. 한국정책역량개발원의 이호선입니다. 제28회 미래지속가능포럼 오늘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28회 이 포럼 내용도 저희 개발원의 일정들이 다 지방에 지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사전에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께 시간에 맞춰서 방송을 하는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실시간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 카카오 스토리를 이용해서 좀 문의를 해주시면은 맞춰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1월 3일이죠. 1월 3일에 이미 이제 공고가 됐습니다. 공고가 돼서 행정안전부에서 2023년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을 공고를 함에 따라서 이에 대한 문의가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시일이 촉박하죠. 시일이 굉장히 촉박함에도 불구하고 한두 달 사이에 준비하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또 내년도에도 준비해야 되고, 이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은 계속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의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또 실제 시간은 촉박하지만 혹시라도 이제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고자 이 시간은 28회 내용은 청년마을 만들기 내용으로 좀 테마를 잡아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공고가 됐습니다. 2023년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가 시작이 됐죠. 그 화면을 보시면은 1월 3일부터 시작해서 2월 3일까지 공모가 마감이 되고요. 이제 2월 7일이나 6일까지 제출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대상지별로 매년 2억씩 3년간 지원하게 돼 있고요. 물론 이제 3년을 그냥 아무런 평가도 없이 지원해주는 내용은 아니겠죠. 중간중간 연 단위로 사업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지속 지원이 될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주소를 보시면 이미 이제 선정이 돼 있는, 특히 이제 2022년 지난해 선정이 된 내용들이 이제 반영이 돼 있는 지도입니다. 뭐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가 됐습니다만, 뭐 생텀마을부터 해가지고 여러 이 거제도의 아웃도어 아일랜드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보이네요. 이런 것들이 이제 청년 마을이다 보여지고, 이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은 공모사업 명칭이 맞습니다만, 제가 누누이 이 공모사업이나 국고보조 사업들에 대한 정보 분석을 할 때는 이 단위 사업과 세부 사업과 내역 사업의 이 하이라키를 좀 보셔야 된다고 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에는 사실은 이제 내내역 사업이고요. 위로 올라가 보면은 그 내내역이니까 이제 내역 사업은 청년 자립 및 활력 지원 사업이 내역 사업입니다. 보시면 이제 청년 자립 및 활력 지원 사업이 75억 정도가 금년에 잡혀 있네요. 2023년. 근데 이 내용을 또 상위의 개념을 보면 세부 사업 명칭은 주민 참여 지역 문제 해결 확산 사업이 단위 및 세부 사업 명칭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에 대한 정보를 찾아가기 위해서는 주민 참여 지역 문제 해결 확산 사업이라는 단위 세부 사업을 봐야 되고요. 이 주민 참여 지역 문제 해결 확산 사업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간이 보유한 실용적 역량과 아이디어를 우리 공공 영역에서의 전문성과 결합해서 다양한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민관 협업형입니다. 민관 협업형. 이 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무원 조직에서 단독으로 할 수도 없고 주민사회에서 직접적으로 할 수도 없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좀 시일이 걸린다고 봐야죠. 준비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는 게 이미 사업의 정의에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이라 하더라도 청년들이 그냥 임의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 공무원 조직이 협업을 해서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를 사업의 내용에서 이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내역 사업인 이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은 지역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 청년들입니다. 기존에 하고 있는 청년이나 사업자, 주민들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기회를 찾는 청년들에게 어떤 활동 공간이나 주거 기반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뭐 체험을 하고 청년 창직을 하는데 이 지원하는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는 지난해와 동일하게 12개 지자체, 12개 소를 선정할 계획이고 각 지역별로 매년 2억씩 3년 동안 6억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공모 마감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2월 초에 마감을 지을 예정입니다. 이 일정은 크게 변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매년. 그래서 1월에 공고를 하고 2월에 마감하고 실제 최종 그 발표는 4월 중에 발표를 하는 그런 공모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례를 보면 지난해 청년마을 공모 선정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속초에 같은 경우는 뭐 청년의 꿈을 마음대로 펼치는 라이프밸리, 태백 같은 경우는 남쪽 모서리 마을 청년 동사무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강원도 영월은 자급자족하는 그런 마을을 꿈꾸는 밭멍입니다. 그리고 충남의 아산은 도고온천 현지 청년들에게 로컬 브랜드 창출을 돕고 외지 청년에게는 도전의 기회를 제공해서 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사업이죠. 태안은 신한류발전, 오락발전소, 오락이라는 게 나오죠. 이게 문화예술과 관련되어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군산의 경우에는 술익는 마을, 이게 다 이 청년마을의 명칭입니다. 청년마을의 명칭이고요. 나머지 6개를 또 보면 전남 강진의 아트 랩소디고, 그리고 경주시 가자미마을, 유명하죠. 영상으로도 많이 나왔습니다. 가자미마을, 의성의 나만의 성으로 오세요, 뭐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있듯이 나만의 성, 그리고 소백산, 예천의 생턴마을, 뭐 이 영상을 보면은 우리 힐링하러 가는 겁니다. 일하러 가는 거 아닙니다. 이런 뭐 공무원분들이 나오셔서 소개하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여기고, 그리고 하동이라서 좋아, 오일이 하동 다른 바두라는 주식회사에 같이 이 청년마을을 만들고 있고요. 함양군은 고마워 할매라는 시골 할매와 도시 손녀의 맛있는 이야기라는 주제로 사업을 만들어서 지난해 12개가 선정이 됐습니다. 이 제목들이 참신하고 재미있죠. 일단 위트가 넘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제목을 본 사업 명칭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 좀 아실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이 유사 사업들을 한번 보면 청년마을 사업은 말씀드린 대로 이게 단년도가 아니고 단년도 3년 동안 진행되는 사업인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체류나 관계 인구를 효과적으로 증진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핫 이슈죠. 인구 감소 지역이나 지방소멸 대응을 위한 이 지자체 입장에서는 이 청년 인구의 증가 및 지역 활력 제고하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사업이다. 그러니까 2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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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이 많고 적은 게 아니고 굉장히 유용한 사업이다. 한 명의 청년이 지역의 활력을 제고하는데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청년을 유입시키고 인구 감소를 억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에 해당하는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사한 사업이 행안부에 있습니다. 행안부에 하단에 보시면은 청년공동체 활성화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청년공동체 활성화 사업도 청년공동체의 활동을 지원한다는 측면에서는 청년마을 만들기와 매우 유사합니다만 이 청년공동체 활성화 사업은 단년도 사업입니다. 단년도 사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과 같이 지속적으로 기반을 조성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이런 사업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같이 있습니다. 사업이. 현재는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둘 다 바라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업들을 좀 비교해 본 걸 보면 청년 자립 및 활력 지원 사업에 해당하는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 그리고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이거에 해당하는 이 단위 사업 명칭이 다르죠. 이 네 자리 다시 세 자리, 이 사업의 고유 넘버링이 다른 걸 보면은 역시 다른 사업입니다. 물론 행안부의 사업은 맞습니다. 그래서 청년 만들기 사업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12개 마을에 6억 3년 동안, 그리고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은 10억을 줍니다만 이건 이제 매칭이 들어갑니다. 5대5 매칭이고 팀당 1억이니까 더 적죠. 총사업비가 10억이고요. 1년 사업 기간이 1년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효과밖에 발휘할 수 없다. 그리고 자격 요건이 좀 다릅니다. 청년마을 만들기 위해서 자격 요건은 그 청년마을 만들기의 주체가 청년 비율이 50% 이상 구성이 돼야 되고요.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은 그냥 청년으로 구성된 5인 이상의 공동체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비율이 아니고. 그래서 이 부분에 좀 차이가 난다는 점 좀 유념해 주시고요. 어찌됐든 이 청년마을 만들기 2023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이 시작됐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촉박합니다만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금년에 공모를 못 하시더라도 굉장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기 때문에 미리 좀 차분히 준비하셔가지고 청년 조직도 좀 결성을 하시고 교육도 시키시고 어떠한 사업 유형을 결정할지도 좀 차분히 숙고를 하신 다음에 내년 2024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을 좀 성공적으로 지원하시고 선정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일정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